어, 어느덧 시간이
아.
어, 거진 네, 스무 곡을 넘어갔네요. 이제 몇 시인데요?
다섯 시!
다섯 시라고?
네.
다섯 시 시작했잖아요.
네.
근데 다섯 시예요?
네.
아주 단체로 그냥 가스라이팅을 하는구나 나를. 아주 단체로 하니까 이것도 뭐 속아줘야 될지 말아줘야 될지 뭐. 그렇다면 마무리할 시간 하겠습니다.
아.
끝나기 전에 소개할 분들이 계십니다. 긴 시간 멋진 음악을 또 만들어주신 네, 허형주 음악 감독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이번에 또 제, 제 거를 또 함께 처음 또 같이 함께 손잡고 한 거라서 네, 오늘 괜찮았어요. 음악이 조금 뭐 나는 조금 좀 거슬렸다 하신 분 계세요? 혹시나, 아니 혹시나 아, 취향 차일 수 있잖아. 난 혹시나 야 우현아 그 노래 좀 거슬리 아 뒤에 누가 있어요? 너 왜 거슬렸어? 뭐가? 아니야? 어, 알았어. 뒤에 뭐가요? 아, 손 들었었어. <laughs> 아, 그러면 형주님한테 따로 개인 메시지 보내시고 <laughs> 한 분 한 분 그 올밴드 라이브로 했던 건 알고 계시죠?
네.
잘 안 보여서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 있겠지만 뒤에 계셨어요. 올 백 퍼센트 라이브 연주로 고생해주신 우리 키보드의 우리 영재님. 영재.
보여줘! 보여줘!
끝이에요? 알겠습니다. 우리 영재. 저 기타에 우리 윤장한. 우와, 멋있어요. 우리 장한 씨. 저보다 동생입니다. 네.
어?
자, 그리고 다 동생이에요, 저보다. 네.
오.
그리고 우리 베이스에 요한, 김요한. 점프 붙네요. 우리 요한이, 그리고 우리 드럼에 조찬우.
멋있습니다. 아, 멋있어요. 그리고 또 굉장히 감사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인피니트 멤버들한테도 또 너무나 감사하고, 멤버들 조명 혹시 저기 예, 숨어 있어요.
응? 어?
<laughs> 세! 아주 그냥 얘들아 내 콘서트인데 그냥 멤버들 왔다니까 그냥 뭐 와, 다 돌아본다, 다 돌아봐. 와, 너무한다 진짜. 너네가 이거야, 너네가. 어? 아주 멤버들 왔다니까 그냥 환장해서 으유, 으유, 안 왔어요. 아주 그냥 뭐. 와, 대단하십니다. 다 돌아봤어. 여기는 지금 일 층 다 점령이야 그냥. 다 돌아봤어. 너 안 봤어? 오씨, 알았어 알았어. 여기만 볼게. 그리고 네, 그리고 예. 뭐 리모컨 같은 거 없을까요? 좀 끄고 싶은데. 네. 자, 그리고 제가 어, 이번 연도에 굉장히 많은 또 이슈들이 있었어요. 제 인생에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이슈가 이제 소속사 이슈가 있었습니다. 예. 여러분들이 까먹으셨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회사를 굉장히 오래 십삼 년 정도 같이 한 함께한 그 엔터테인먼트와 이별을 하고, 어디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. 네. 이별을 하고, 예, 십삼 년이면 와, 저도 의리가 있는 친구네요. 예, 마지막까지 거기 있었다가 예, 이제 나오게 되어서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또 회사에서도 연락을 감사하게도 주셔가지고 굉장히 갈팡질팡하는 와중에 저에게 정말 용기도 주시고 큰 힘도 주시고 정말 지금 이 자리까지 있게 해주신 정말 감사하신 분입니다. 저는 어 진짜 이분을 만나고 뭔가 어 뭔가 제 인생에 있어서 두 번째 이야기를 써내려 갈 것 같은 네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분과 이제 네, 손을 잡게 됐는데 네, 블레이드 엔터테인먼트의 이제 대표님 심화섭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
어, 저에게 정말 큰 용기를 줬어요. 제가 사실은 정규 앨범도 어, 용기가 안 나서 좀 못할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앨범을 못, 안 내려고 했었어요, 사실. 너무 죄송하지만 그럴 용기가 안 났어요, 제가. 근데 저에게 정말 큰 용기를 주셨고, 어, 정말 저에게 너 그 좋은 목소리 냅뒀다 뭐하냐, 그 좋은 목소리 냅두면 뭐하냐, 앨범 내자 빨리 녹음해 해가지고 데모를 진짜 한 삼백 곡을 줬어요, 저한테. 야, 더 필요하면 다 다른 거 다 받아줄게, 다 들어봐. 그래서 저 진짜 다 들어봤어요. 시간 다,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눌-, 이제는 지겨울 정도로 계속 <laughs> 형이 막 보내주시고 정말 들어봐, 마음에 드는 곡 있으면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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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해서 추려서 이제 정규 앨범이 이제 탄생하게 되었는데 그런 비화가 또 있었습니다. 정말 그 정도로 저에게 힘을 줬고 저는 용기가 안 났는데 저에게 정말 큰 용기를 주신 분이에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네, 큰 박수 다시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공연도 정말, 예, 연말 공연도 미리 대관을 또 잡았어요. 예, 저한테 허락도 없이. <laughs> 예, 저야 뭐 감사하죠. 너무 감사하고, 네? 대표님 최고? 네, 최고입니다. 예, 좀 어색하네요. 제가 콘서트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이랬는데 대표님이 바뀌어, 바뀌니까 느낌이 이거 무슨, 무슨 느낌이지 이게? 여러분도 이상해요? 아, 뭔가 예? 네, 알겠습니다. 거론은 하지 마시고. 네, 네, 아무튼 너무나 감사하고, 그리고 오늘을 위해서 또 고생해주신 많은 스태프분 여러분들에게도, 네, 저기 겨울인데도 여러분들 안전을 또 책임져 주시는 저기 또 조끼 입고 계신 분들 계시죠? 여기 계신 분들, 또 경호원님들 또 얼마나 고생 많으셨, 많으셨습니까? 굉장히 날도 추운데 밖에서 되게 대기하면서 여러분들 안전을 또 책임져 주고 계셨어요. 네, 지나가시면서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가시면은 또 겨울 굉장히 따뜻하지 않을까 마음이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카메라로 또 잘 찍어주고 계신 카메라 감독님들, 조명 또 잘 해주신 조명 감독님들, 네, 많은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위해서 또, 어, 고생해주신 또 공연팀이 계세요. 네, 이번에 또 새로 한 공연팀 분들인데 여러분들 또 뭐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겠지만 이쁘게 봐주시고, 네, 이름이 뭐더라? 아, 이름을 안 알려주셨어요. 아, 저는 원래 알, 알, 아시던 분들이라서, 네, 이름이 뭐죠? 공연팀 이름이 있어요?
<laughs> 제리 컴퍼니라고 하네요. 예, 지아리 컴퍼니. 제리 컴퍼니 형들 감사합니다. 예, 너무나 감사하고, 어 그리고 오늘 위해서 또 댄서분들도 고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우리 부모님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, 아버지가 또 계셔서, 네. 그리고 또 놀러와 주신 친구분들에게도 너무나 고맙고, 네, 또 어디 앉아 있겠죠. 네. 아무튼 네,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인스피릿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지금 이 모습 너무 이쁘거든요, 여러분들. 사진 한번 찍을까요? 네, 또 오랜만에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추억을 또 남겨야 되니까.